기원전 사십구 년 일월 십이일 로마의 한 장군이 강을 바라보며 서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율리우스 카이사르. 그는 어느 때와 같이 국가의 임무를 마치고 로마로 돌아가는 중이었습니다. 그는 이제 눈앞에 있는 루비콘 강만 건너면 로마로 입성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는 강을 건너기 전에 한 가지 명령을 전달받게 되죠. 평소 그를 경계하고 시기했던 원로원 귀족들이 그에게 지금 즉시 군대를 해산하고 홀로 무장해제하여 로마로 돌아올 것을 명령합니다. 이 명령은 카이사르에게 홀로 죽으러 오르는 그런 명령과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카이사르는 강을 바라보며 한참 동안 고민하며 생각에 잠깁니다. 그리고 그는 병사에게 결심에 찬 듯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미 엎질러진 물이다. 이 강을 건너지 않으면 내가 파멸한다. 자, 나아가자. 신들이 기다리는 곳으로, 우리의 명예를 더럽힌 적들이 있는 곳으로. 그리고 그는 마지막에 이 유명한 말을 남깁니다. 주사위는 던져졌다. 주사위는 던져졌다. 오늘 본문에서 약 이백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바라보며 서 있습니다. 그들은 과거 사백삼십 년 동안 이집트에서 노예로 살았던 노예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집트에 재앙을 내리셔서 그들은 이집트에 빠져나와 이제 노예 신분이 아닌 자유인의 신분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그들이 자유를 맛보기도 잠시 곧 그들의 여정을 막 가로막는 홍해가 등장하죠. 그들이 홍해 앞에서 건너지도 못하고 어찌할 바를 모를 때 뒤에서 뿌연 먼지를 일으키며 이집트 군대가 등장합니다. 이집트 왕 바로는 잃어버린 이백만 명의 일꾼들을 되찾기 위해 그는 자신의 군대를 총동원하여 추격 명령을 내립니다. 수백 대의 전차들과 이집트 모든 군대가 이스라엘 진영 앞까지 쫓아왔습니다. 그들의 등장에 땅이 흔들리며 천둥 같은 소리가 나기 시작합니다. 이 모습을 본 백성들은 간담이 서늘해지며 겁을 먹은 백성들은 그들의 지도자 모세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일 절입니다. 이집트에는 묘자리가 없어서 우리를 이 광야에다 이끌어내어 죽이려는 것입니까? 우리를 이집트에 끌어내어 여기서 이런 일을 당하게 하니 왜 우리를 이렇게 만드시는 겁니까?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이 절입니다. 이집트에 있을 때 우리가 이미 당신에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광야에 나가서 죽는 것보다 이집트 사람을 섬기는 것이 더 나으니 우리가 이집트 사람을 섬기게 그대로 내버려 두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에게 손가락질하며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왜 굳이 우리를 여기까지 데려와서 죽게 만드냐? 우리를 왜 저 차가운 물속에다 빠져 죽게 만들려고 하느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지금이라도 이집트 군대 앞에 가서 무릎 꿇고 싹싹 빌어서 목숨이라도 구걸하자. 죽는 것보다 다시 노예로 사는 것이 훨씬 낫다. 이집트로 돌아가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 앞에서 이집트로 돌아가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잊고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이집트는 어떤 곳입니까? 이집트는 하나님께 범죄한 나라입니다. 이집트 왕 바로는 이스라엘 남자 아기들이 태어나자마자 죽이라고 명령했던 나라입니다. 모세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에서 해방해달라고 바로에게 얘기했대 바로는 비웃고 하나님을 조롱했던 자였습니다. 또 이집트는 어떤 곳이었습니까? 이집트는 우상을 섬기는 나라였습니다. 이집트인들은 나일강을 그들의 신으로 섬겼습니다. 그들은 당시에 하피라는 거짓 신을 만들어 그 신이 나일강을 메마르지 않게 도와줄 거라고 믿었습니다. 당시에 이집트인들은 나일강 없이는 살 수 없었습니다. 나일강을 통해 마시는 물을 구할 수 있었고 나일강 주변의 비옥한 땅은 그들에게 매년 풍년을 안겨주었습니다. 또한 그들은 나일강에 배를 띄어서 그들의 교통수단으로 삼았고 나일강의 규칙적인 범람은 이집트인들에게 날짜와 계절을 예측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물, 식량, 교통, 날짜 계산까지 그들은 나일강 없이는 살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나일강에 의지했고 그들의 신으로 섬겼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집트에 재앙을 내리시며 이 거짓 신을 무너뜨리죠. 나일강을 피로 바꾸어서 그들이 더 이상 깨끗한 물이 아닌 오염된 물을 마시게 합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메뚜기를 보내어 땅에 있는 모든 농작물들을 먹어치우게 하십니다. 개구리, 이파리가 땅에 가득 차게 만들어 나일강 주변의 아름다웠던 그 풍경이 사라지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내려진 마지막 재앙은 애굽의 모든 첫째, 하나님의 애굽의 모든 첫째를 죽임으로써 그들 가운데 곡소리가 끊이지 않게 하죠. 이집트는 겉으로 봤을 때 오랫동안 풍요롭고 안정된 삶을 누린 것처럼 보이지만은 그들은 사실 죄에 대한 심판과 죽음을 기다리고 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를 만나니 죄와 우상에 들끄는 그곳으로 다시 돌아가 노예로 살고 싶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이전에는 죄의 노예로 살았던 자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로 인해 영원한 죽음의 심판을 기다렸던 자였습니다. 그러나 유월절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 죽음으로 인해 우리는 심판에 벗어나 이제는 죄의 노예가 아닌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살아갑니다. 우리 모두는 지금 죄악 가득한 이집트에서 벗어나 새로운 삶, 새로운 신앙의 여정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살면서 이집트로 다시 돌아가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언제입니까? 그것은 바로 홍해를 만날 때입니다. 삶을 살아가다 삶의 어려움과 장애물을 만났을 때, 그때 죄악 가득한 이집트로 돌아가 다시 이전처럼 죄 가운데 머물렀던 그 시절 그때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새로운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이전과 다른 방식으로 살아야 됩니다. 우리는 도저히 사랑할 수 없는 사람까지 사랑하고 그 사람을 받아들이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정말 우리가 살아가면서 때로는 정말 독특하고 독특하고 이해할 수 없고 특이한 사람들을 만날 때가 있죠. 그럴 때마다, 그들을 만날 때마다 힘들고 답답하고 피하고 싶고 관계를 포기하고 싶지만 그들을 사랑하는 게 우리의 임무입니다. 또한 우리는 가까운 가족을 마음을 다해 사랑해야 합니다. 그러나 가족을 사랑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누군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그 사람에 대해 실망하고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쉽게 함부로 말하며 상처 주기 쉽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누군가를 사랑하기커녕 감당조차 하기 힘들 때, 그럴 때마다 나의 혈기와 나의 방식대로 사람을 대하고 싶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후회하고 눈물을 흘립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부터 그리스도인으로 새롭게 사는 순간 이전과 다른 방식으로 살아야 합니다. 정직하게 살아야 됩니다. 어떤 손해를 보는 상황에서도 정직을 지켜야 하는 것이 우리의 임무입니다. 그러나 살아가면서 아무도 보지 않을 때 내가 이렇게까지 정직을 지켜야 되나 의문이 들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현실에 타협하고 죄책감에 사로잡혀 괴로워할 때가 많습니다. 또 우리는 악하고 음란한 세대에서 항상 영적으로 긴장해야 됩니다. 조금이라도 사단에 틈타지 않게 우리가 항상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때로는 음란에 대한 죄로부터 자유롭지 못하고 방황하고 눈물하는, 눈물을 흘리는 크리스천들이 많습니다.
우리 크리스천은 평생에 걸쳐서 선한 싸움을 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나 사단은 오늘도 우리의 선한 싸움을 방해하기 위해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싸우게 만들고 시기하게 만들고 질투하게 만들고 게으르고 쉽게 분노하며 음란했던 옛날의 모습으로 돌아가도록 자꾸 부추깁니다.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려면 살수록 발버둥 칠수록 사단은 우리가 선한 싸움을 포기하도록 계속 만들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매일 똑같은 문제에 넘어지는 분이 계십니까? 나의 연약함, 나의 홍해를 만나 넘어진 분이 계십니까? 나의 죄악된 모습에 오늘도 실망하고 자책하는 분이 계십니까? 선한 싸움에 이제는 지칠 대로 지쳐서 이제는 눈물을 흘리는 분도 있을지도 모릅니다. 매일 똑같은 문제로 우리 자신에게 실패와 분노와 절망으로 가득 찰 때, 선한 싸움을 포기하고 싶어질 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만히 있어라. 그리고 내가 어떻게 일하시는지 한번 지켜봐라. 십삼 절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대답하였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당신들은 가만히 서서 주님께서 오늘 당신들을 어떻게 구원하시는지 지켜보기만 하십시오. 당신들이 오늘 보는 이집트 사람들을 다시는 볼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홍해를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에서 무사히 빠져나오게 만드십니다. 그러나 이집트 군대들은 홍해를 빠져나오지 못하고 모두 수장되어 죽게 됩니다. 이집트인들이 그토록 자랑했던 강력한 군대, 하나님의 손길에 한 번에 영원히 물속으로 사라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장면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 눈으로 똑똑히 볼 수 있도록 만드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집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극복해야 될 과거의 잔재입니다. 이집트는 이스라엘 백성의 두려움의 대상이자 트라우마였고 노예 근성을 떠오르게 만드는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홍해에서 그 두려웠던 애굽 군대를 수장시킴으로써 이스라엘 백성에게 똑똑히 봐라. 너희를 종노릇 시켰던 그 자들은 이제 모두 물속에 죽었다. 너희가 옛날에 노예 근성, 노예 모습은 모두 바다에 던져 죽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으로 갈 때 홍해를 통과해서 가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그러나 출애굽기에서는 하나님께서 그들이 홍해가 아닌 다른 길로 가면 블레셋 군대를 만나 그들이 다시 이집트로 돌아갈 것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을 일부러 홍해 바다로 인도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이 홍해 바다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의 군대와도 도망치지 못하고 애굽에 대한 그 트라우마를 정면으로 부딪히게 일부러 만드셨습니다.
오늘 우리 하루가 살아가면서 우리는 나의 연약함, 죄악된 모습을 마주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똑같은 문제에 또 넘어지고 좌절할 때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연약함을 드러내시는 이유는 우리를 그저 괴롭게 만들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의 문제를 분명하게 마주쳐서 극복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의 문제를 피하지 말고 회피하지 말고 타협하지 말고 분명하게 부딪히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선한 싸움을 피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며 부딪힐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도저히 이길 수 없었던 그 두려운 애굽 군대가 물속에 가라앉는 것을 우리 눈앞에 보여주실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도저히 이길 수 없었던 나의 죄악된 모습들을 물속에서 죽게 만드는 것을 우리 눈에 똑똑히 보여주실 겁니다. 우리에게 도저히 이기지 못할 죄는 없습니다. 십자가의 사랑으로 이기지 못할 죄는 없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이기지 못할 죄는 없습니다. 오늘이 바로 그날이 될 것입니다. 오늘이 바로 나의 옛 습관, 옛 자아를 버리는 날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선포합니다. 이 시간 내 안에 종노릇했던 죄의 문제들 물속에서 죽었음을 선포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약하게 만든 저 두려운 이집트 군대들은 물속에 사라졌음을 선포합니다. 도저히 극복할 수 없었던 나의 죄악된 모습들은 저 홍해에 빠져 죽었음을 선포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나는 여러분이 이 사실을 알기를 바랍니다. 우리 조상들은 모두 구름 보호 아래에 있었고 바다 가운데를 지나갔습니다. 이렇게 그들은 모두 구름과 바닷속 홍해에서 침례를 받아 모세에게 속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물속에서 홍해 안에서 성령으로 침례를 받았습니다. 이제는 나의 죄악된 모습을 가지고 오늘도 그 홍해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제는 이집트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홍해 물속 한가운데로 들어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두려움 한가운데로 치고 들어가야 됩니다. 여러분, 이제 주사위는 던져졌습니다. 우리가 홍해를 건너는 순간 우리를 괴롭히던 애굽은 모든 군대는 물속에 사라졌습니다. 이제는 우리는 애굽으로 돌아갈 수도 없고 돌아가지도 않을 것입니다. 주사위는 던져졌습니다. 이번 일주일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의 죄악된 모습들을 다 성령 안에서 없앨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합니다.